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희진 전도사입니다. 6월 25일 토요일 주만나는 나의 끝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은 너무나도 유명하고 극적인 이야기가 담겨있는 중요한 장입니다. 하나님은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막다른 골목은 하나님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 인도하신 경로는 가까운 블레셋 쪽이 아닌 훨씬 더 돌아가야 하는 광야 쪽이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할 군사적 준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20절에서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14장 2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학자별로 출애굽 경로는 살짝 차이가 있으나 어찌되었든 다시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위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광야로 가는 길에 있는 에담에서 돌이켜 바닷가에 장막을 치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여김을 받도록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그것도 모자라 완악한 바로를 또 완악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추격하도록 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4절에 나오듯 바로와 바로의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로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여호와 되심을 나타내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바닷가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애굽 사람들이 보기에 광야에 갇힌 듯한 헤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바로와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선발된 병거 600대, 지휘관이 진두지휘하는 애굽의 모든 병거들이 이스라엘을 쫓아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의 병거는 엄청난 군사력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인원은 많지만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한마디로 하면 오합지졸이었습니다. 그런 강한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까지 바짝 쫓아오게 되는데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앞은 바다, 뒤는 애굽, 진퇴양난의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애굽과 싸울 수도 없고 바다를 헤엄쳐 갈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오합지졸, 노예민족 이스라엘에게는 그들을 친히 내 백성이라 불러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앞에 놓인 상황들이 아무리 심각하고 갇힌 것 같고 헤매는 것 같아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습니다. 저희도 그렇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저희의 삶에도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유한한 인생뿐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그리스도의 대속의 구원을 통해 자녀 삼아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삶을 위한 모든 자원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네덜란드의 신학자 아브라함 카이퍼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은 단 한 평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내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담대한 믿음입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8절은 어쩌면 굉장히 모순되어 보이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 대조적인 모순은 이스라엘의 믿음이 엄청나 보이기까지 합니다. 군사가 뒤를 쫓아오는데 이스라엘이 담대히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담대한 믿음에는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 구절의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담대히라고 번역된 단어는 야드, 룸으로 높은 손이 끌어올리다 라는 뜻으로 직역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뒤에서 추격대가 오든 말든 담대히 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높은 손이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진짜 믿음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생깁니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 막다른 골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담대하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출애굽기사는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예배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높은 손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